아, 이게 제 전용 텍스트잖아요. 이걸 하자 한번. 버리기 흑마 그래도 한번 제 텍스트 만들어 주셨으니까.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봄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선사님이 상대해주마.
근데 라키리 제모를, 자. 나 진짜 하기 싫다. 왜 이렇게 손이, 이게 진짜 트라우마라는 건가? 왜 이렇게 말도 더듬게 되고 손이 덜덜덜 떨리냐? 왜 이러지? 진짜 식은땀 날라 그러네? 고맙습니다. 저게 제 이메일이긴 하지만. 그 다음 카드가 이제 6이 벌어지면 베스트잖아요. 빠져있어 형은. 차라리 그래. 네가 죽어라. 아! 거봐. 진짜 가면 어떡해. <laughs> 진짜 가란 소리는 아니었어. 너가 버려줘야 돼.
성가신 벌레들 같은.
핫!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아!
Job's done.
재밌냐? 아! 안 한다 그랬잖아요. 이걸 버리면 이게 버려진다. 아, 눈물 진짜 찔끔 나올라 그러네. 침착하게.
비켜라, 내가 처리하지.
좋아. 그리고 찾고야 말겠다.
찾고야 말겠어.
그리고 침착해. 퀘스트는
비밀요원 나가신다.
3개 남았습니다. 버려질 수 있어. 자비스다. 버릴 때마다 나의 손으로 들어오는 신이 있다면, 정말로 신이 있다면 자비스와 어둠꼴 사서를 버려주십시오. 신은 죽었어! 신은 죽었다고!
내 턴이군 드로우. 나는 데스윙과 굴단을 제물로 바치고
<laughs> 니체 형이 그랬어. 아, 글레이더님 고맙습니다.
다음은 굴단이야 아빠.
거짓말 하지마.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신님 보고 계셨군요.
간다. 가자. 하고 역전해보자. 하나. 사제에게 3댐이 있을 수가 없어. 그렇지. 하지만 이것은 남아있으니까. 나의 피야. 너는 꼴 보기도 싫으니까 나가있어. <laughs> 너 나가있어. 너는 절대 내가 버려지는 꼴을 내가 못 봤으니까. 10코스트. 좋아, 좋아, 좋아.
힘이 느껴지는구나.
한 번만 봐달라고. 왜 옛날에 세이클럽처럼 댄스 기능 없나? 하스스톤도 그런 거 만들어주지. 막 캐릭터가 막 빙그르르 이렇게 춤추는. 다행이다.
어둠의 꼭두각시가 되어라.
오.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야.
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
짱짱한 게 나오겠지? 바로 이렇게 해.
경고, 니체의 신은 죽었다 라는 경고는 니체에 져서
짱짱하군. TMI.
하다 흑백으로 버리기 흑마견본데 해주시던데 좀 더 간.
뭐야, 안 치고. 너 기만하는 건데 이걸로 비명을 버릴 거예요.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짜자잔. 속 아파. 속 아파.
유튜브로 볼 때는 4105 승이었는데 지금은 몇 승이신가요?
<laughs> 이럴라고 하라고 했구나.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들 이러라고 이 흑마를 하라고. 아이고, 선생님들이 즐거우려고. 자, 더 즐거워져라. 우! 즐거워져라. 확정적으로 버리는 대격변이라는 카드가 나오다니. 야, 가라! 즐거워져라!
공허로부터
즐거워져라. 두 개 나왔다.
길을 트시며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소서.
가자! 또 깔자! 마음을 비우니까 이기네. 잠깐만, 근데 마음이 다시 돌아왔어. 아, 이러면 안 돼. 아, 마음을 비워, 그냥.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마음을 비워.
오!
길을 잃은 영혼이
<gasps> 삑 그리고 다음, 삑 그리고 다음. 됐다.
공허러브 네 피는 내 것이다.
내가 꿈을 세계가 전율한다.
뭐야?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대박 사건.
나약한 영혼.
빠르게 한 판 더 하자. 이거 되게 세다!
메카
전사다.
아까 잠깐 조정뱅이 말고 이순신 장군님 사진 띄워놓고 하자.
자락서스! 그 상대는 가로시.
왜요? 조정뱅이님이 어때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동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야, 영혼관 감시관도 솔직히 캐리했다, 그죠? 가서 또 확정 버리기가 있으니까. 아, 아주 아주 좋습니다. 방어도. 근데 지금 굳이 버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러면은 무모한 트롤 투사를 내면은 랜덤으로 이것과 이것 중에 하나가 버려지겠죠? 아, 동전이 많아요. 아, 비용이 가장 낮은 카드를 버리니까 그러네요. 자, 이거를 하면은 얘가 버려지고 이걸 하면 얘가 버려질 것 같죠? 그걸 역으로 이용해요. 제일 멀리 있는 애를. 멀수록 돌아가요.
비켜라, 내가 처리하지.
이렇게 하면 얘가 카드 심리를 이용하자.
난 죽음을 택하겠다.
왔다! 버리기 문! 버리기 붐이 왔어!
그 상대는 굴단.
블리즈컨이다. 외국분이랑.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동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자, 제클릭의 임프. 블리즈컨 출발합니다.
요게 또 야생에서는 한몫하는 것 같아요. 요게 야생 같잖아요. 그러면 트롤 투사를, 아, 이분은 버리기가 아니에요. <laughs> 여기 이러면 안 되는데. 어둠골.
형 사실 데스윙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왜냐면 대격변하고 데스윙이 같이 있어야 나중에 뒷심을 또 발휘할 수 있어서. 아,
진실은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짜릿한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일부러 데스윙 넣고 버려지기 바라는 거지.
그건 아닙니다.
이걸 또 빼고 버리네?
그건 아니에요. 아, 뭘 대격변이에요. <laughs> 연승 끊기 하라고. <laughs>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라고요. 어? 좋네요.
정말 현명한
란한테 먼저 던지고 그 다음 마나리
무슨 일이지?
라까리까지. 아, 그래서 이걸 써야 돼.
나의 갈증을 느껴봐라.
1. 뭐야 이거?
<laughs> 내 광기엔 나만의 방식이 있다.
뭐야 이거 진짜? 얘가 말도 안 되는데요, 야생에서? 아, 나 같아도 할 말 잃겠어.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6턴인데 이게 무슨 필드야?
어느 누가 리치왕을 거역할 소냐?
와, 5연승 축하합니다.
진짠가? 진짠가 봐! 대박. 버려주나? <laughs> 이걸 버려줘. 그리고
공허로부터.
와.
아빠 예능이라더니 쌍발러였어.
근데 그게 있어요. 드루이드 한번 만나봐야 돼. 지금 상대가 흑마 주술사 흑마 전사 사제인데 드루이드 한번 만나봐야 돼.
방송 보면서 32팩 깠더니 38 희귀 5피급 1 전설 떴어요.
이게 어떻게 될라나?
집속 보상 한라지에.